자, 중국 부호가 얼마 전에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거 구해오시는 분 내가 수억이라도 사겠다. 아마존 분이 거대구죠. 두 번째, 오케이. 내가 먹었다. 또 내가 먹었지. 오, 냉파 으뜸. <laughs> 야, 풀방에서 냉파 으뜸 먹었다. 이거 진짜 희귀한 거네. 아니, 15 증댐에 오르뜸은 처음 봅니다. 자, 요거는 변동 옵션이 증댐이랑 냉번화 기술 피해가 있죠. 이게 15, 15, 15가 나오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15, 15, 15가 나왔는데 증댐까지 250이 나왔어요. 근데 그냥 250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뼈대에 15 증댐이 있는 거에 또 으뜸이 나왔거든요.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오르뜸입니다. 근데 참고로 모자이크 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마법 스킬을 쓰지만은 물리적으로 때려요. 즉 내구도가 딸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수리비가 감당이 안 돼요. 보통 노노작 같은 경우에 뭐 몇천 원 수리비가 나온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수십만 원이 <laughs> 나올 수가 있습니다. 수리비가 한 바퀴 돌면 수십만 원. 그래서 사람들이 고급이란 단어가 있는 이 모자이크 뼈대는 선호를 안 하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와, 근데 이게 너무나 좀 아까운 케이스이긴 한데, 근데 좀 희귀성은 굉장히 있습니다. 오르뜸이니까. 매직봉 득템하셨는데, 자, 이게 딱 득템 기준에 들어가요. 뭐냐면은 소서 2스킬 20회 3번개 숙련에 3연세 번개. 만약에 연세 번개가 아니라 번개가 왔어요? 그러면은 판매가 힘듭니다. 보통 요런 매직봉은 극딜용이거든요. 그러면은 좀 애매해요. PK에 활용하기도 좀 약간 애매한 측면도 있고, 사냥용도 약간 좀 애매한 면이 있어요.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되거든요. 번개는 보스용이잖아요. 그러면 이미 치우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연쇄번개, 사냥용으로 오히려 낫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속해만 뚫리면은 5자리급 가능해요. 근데 좀 아쉬운 게 요거는 극딜용이기 때문에 소서 2스킬보다는 번개 3스킬이 더 대우를 받아요. 그래서 번개 3이 오고 이속해까지 만약에 뚫렸다 그러면은 지금 극딜용이거든요. 333 합 9스킬짜리여가지고 6자리급도 넘볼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쉽게 2스킬짜리는 이속해 뚫려도 5자리예요. 자, 근데 앰플이 붙었네. 자, 앰플이 기본적으로 있고 40공속에 233피해 풀수 무형이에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조드작을 해야 되죠. 그럼 거기서부터 이미 이 양손 무기는 거의 못 쓴다 보시면 돼요. 옵션이 으뜸급은 또 예외가 있는데, 조드작이더라도 피해가 300이 붙었다 그러면은 희귀성 때문에 한 6자리급까지도 구매 판매가 가능해요. 근데 233이면은 이건 거래가 좀 안 된다 보시면 돼요. 희귀성은 좀 있지만. 특이한 중감 링입니다. 일단 중독 감소 링은 일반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특수하게 나는 목적용으로 쓰신다 아니면은 거의 제가 추천드리지 않는 건데, 이건 특수한 옵션들이 붙었네요. 10회캐 120명 중에 11올레지에 41 냉기, 25 중감.
옵션이 한 줄 비죠. 보통 옵션이 한 줄 비면은 중감링은 거의 취급을 안 해주는데 이거는 옵션이 그냥 으뜸으로 붙었어요. 옵션이 한 줄 비는데 오르뜸으로. 약간 특이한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희귀성이 좀 있는데 역시나 가격은 그렇게 높진 않아요.
미화펜 하나 가져.
그래서 요거는 이제 희귀성이 좀 높고 활용적인 면에서는 약간 1.5tier 정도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가격면은 사실상 높진 않은데 소장 가치는 충분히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캐스터 부츠 애실 소서용 엔드급이 바로 요겁니다. 자, 옵션이 30달러에 4 라이프 회복, 57마나에 5마나 재생 증가, 그리고 4마나 재생, 35 독저항력. 제가 이걸 왜 엔드급이라고 하냐면은 사신 소서는 일단 독저항력이 필수예요. 아니면 중감이나. 근데 그게 붙었죠. 그리고 마나가 추가로 붙었어요. 마나가 22 max인데 40까지 max로 추가로 붙어가지고 60까지 가능하거든요. 근데 57이 붙었어요. 마이너스 3. 그리고 라이프 회복까지 붙었어요. 라웨 세팅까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요게 바로 구성상으로는 가장 베스트 구성인 애실 소서용 또는 이 PK용 PK용 마나 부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메인 옵션이 요거는 마나랑 그 독저항력 그리고 생명력 회복이 전부 다 통틀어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생명력 회복 라회가 5가 붙었어야지 극대우 받는데 그건 좀 아쉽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예, 대우 받을 수 있다. 한 5자리 한 중반 내외? 네, 한번 그 정도 끝까지는 볼 수 있는데 6자리 넘어가려고 하면 라이프 회복 5는 필수예요. 근데 그게 좀 아쉽네요. 오, 중감링 10회개 19임에 89마나에 9올레지 35 독정력에 25 중감. 와, 요것도 패캐링에서는 중독 감소 세팅하는 엔드용이에요. 보통 중독 감소가 들어가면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자면은 가치가 많이 없어요. 가치가 확 떨어져요. 근데 옵션 구성이 좋았을 때 빛을 보거든요. 이게 좋은 구성이에요. 바로 중독 감소 플러스 독장력 플러스 힘 마나 극한의 스탯 세팅까지. 그래서 이런 거는 대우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중간 붙었는 거는 5자리 급도 잘 안 보일 뿐더러 심사임당을 잘 안 보는데 이건 심사임당 또는 심사임당 이상까지도 볼 수 있는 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이건 대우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두 가지 세팅이 극한의 약간 애실 또는 극중독 감소, 예, 그런 세팅용으로 볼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주얼을 갖고 오셨는데 초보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거, 물리적으로 써야 되는 급인데 타격 회복이 붙어가지고 헷갈리는 거. 자, 타격 회복은 중립적인 입장이에요.
그러면은 물리 쪽이 세 가지가 붙었다. 그러면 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리 캐릭이 쓰는 건데 타격 회복 7에 28피해, 8힘에 9 민첩성, 피해가 2 빠지고 힘 1 빠진 거예요. 그러면은 중립적인 게 들어갔으니까 완전 전투적으로 가는 거에 비해서는 가치는 낮은데 최상급류로 들어가요. 그러면은 뭐다? 이 5자리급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타격 회복도 우리가 두드려 맞았을 때 빨리 정신을 차릴 수가 있는 급이기 때문에 이것도 유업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세팅용으로. 그래서 피해와 힘 덱스도 최상급이기 때문에 잘 받으면 이런 것도 대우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니엄 4자리도 보는데 기본적으로 베이스는 5자리 급이다. 네, 10,000원대 이상 받을 수가 있다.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임자 나오면은 가격 좀 받을 것 같아요. 판매해보시고. 레더 1호! 자, 여러분들 레더 1호 오르뜸 장대마귀가 나왔습니다. 와우, 대단하다. 이게 그 유명한 장대마귀 오르뜸인데 유닉 메쉬아머를 업그레이드 한 거라 보시면 됩니다. 유닉 메쉬아머는 보시다시피 높은 방어력, 물리 피해가 30이나 있어요. 그래서 PK 세팅용으로 아주 많이 쓰이는데 보통 질딘분들이 많이 쓰죠. 자, 질딘분들이 쓸 때 상당히 유용하게 쓰는데 추가로 생명력통까지 올려주기 때문에 PK에서는 거의 엔드용으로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220 방상 기준으로 업글을 해야지 2422D 으뜸이 나오는데 레더 2기까지 거의 100만원대 거래가 됐어요. 근데 지금은 많이 가격이 내려가지고 아마 6자리 초반 가격이 상당히 지금 많이 내려와가지고 좀 대중적으로 좀 변모가 되긴 했거든요. 그래도 업그레이드된 오르뜸은 아직까지 상당히 비쌉니다. PK 용도로 많이 쓰이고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싹 득템을 하셨다 보시면 됩니다. 자, PK 질딘의 엔드. 심지어 요새는 바바리안도 가끔 씁니다. 그래서 바바리안과 질딘의 엔드 갑바라고 보시면 됩니다. 득템 축하드립니다. 자, 요거는 어이구 15피해 으뜸 띄우셨네요. 40공속에 400피해. 자, 버석입니다. 버석은 우리가 40에 400을 잘 못 띄워요. 매물이 잘 없죠. 왜 그러냐면은 버석은 공속을 봐야 돼요. 그래서 일부러 버서커에다가 고내작을 잘 하진 않아요. 하면은 노노작이 하고요. 왜냐면 피해가 붙으면은 수리비가 엄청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버서크는 40에 400짜리가 다른 거에 비해서 희귀하다. 공속도 맞춰야 되니까. 그리고 피해가 있는 건 더더욱 희귀하다. 왜냐, 노노작을 대부분 하니까요. 그래서 이건 쌉득템. 가격도 이거는 했습니다. 한 지금 하면 6짜리? 그 정도 받을걸요? 그리고 이거는 불사조 세타. 불사조 세타인데 465피해 120명 중 기본 베이스에 하였네요. 그러니까 으뜸을 띄우셨는데, 자, 증언회가 있는 거는 유일하게 쓸 수 있는 게 바로 불사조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PK 용도로 쓰거든요. 옛날에는 불사조가 크게 인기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세팅의 다양성, 그리고 레저렉션 오면서 활용성이 확 올라가면서 승률도 확 올라가면서 활용성이 상당히 높아졌는데 그게 바로 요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피해와 명중률이 으뜸이다 거래가 되는데 요거는 추가로 방상까지 15가 붙었습니다. 그럼 무슨 얘기냐? 뼈대만 하더라도 10만원대란 얘기예요. 자, 65증댐에 명중률이 121이 으뜸이거든요. 그 뼈대는 요새 한 10,000원 정도? 예, 내외. 스텐레도 거의 동일합니다. 근데 방상이 딱 15가 붙잖아요? 그냥 10만원대로 넘어가요. 그리고 만약에 명중률까지 만약에 121이었다. 그러면은 가격은 훨씬 더 올라가고, 만약에 내구도까지 15가 붙었다. 그러면 지존 뼈대로 해가지고 최근 거래된 거, 예, 135만원. 최근 거래된 거에 135만원에 거래가 될 정도로 100만원대가 넘어갑니다. 그만큼 뼈대가 비싸니까 무조건 줘보셔야 되는 거. 물병용입니다. 자, 물병용이라고 하는 거는 광패로 못 쓰는 그런 밑에 패키를 얘기를 하는데, 강력수사는 광패가 20패키예요. 즉 모노클을 쓰거나 아니면 다른 용도로 썼을 때 20패키짜리를 쓴다는 건데, 그 밑에 패키로 물병용으로 활용을 합니다. 그럼 물병용은 가격이 낮냐? 아, 그런 건 아니에요. 거의 엇비슷하게 가격은 올라갑니다. 대신 옵션이 좋아야 돼요. 아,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물병용이기 때문에 그런 용도로 활용하시면 되고, 추가 옵션이 19패키 55피에 16만원 8만원 재생 18 올레지잖아요. 그럼 극피와 레지 세팅용으로 딱 물병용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나 PVP 하는데 피통을 많이 올려주는 이런 생명력통이 높은 거는 대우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수치면은 한 6자리 내외까지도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아쉬운 게 있다면은 네크로맨서 유저가 점점 <laughs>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가격도 점점 내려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전에 같았으면 그냥 10만원대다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잘하면 10만원대 못 받을 수도 있어요. 한 5자리급까지도 볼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판매하시려고 한다 그러면 5자리급까지 염두를 좀 해두시고 판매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최상급류에 속하는 득템입니다. 미확인 까기. 자, 지금 바바리안 뚜껑을 엄청나게 많이 구해 오셨습니다. 자, 바바리안 뚜껑 같은 경우에는 괴물급 득템. 참고로 아직까지도 1000만원대가 가능합니다. 최근에 거래가 된 가장 고가의 거래가 된 게 약 2천만원에 거래가 됐는데, 그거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어떤 급인지. 참고로 이런 것들이 한 10만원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은 기본 득템 기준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야마니 스킬의 랩당거래 전투지시가 붙으면 기본 득템 기준이에요. 생명력 통 그리고 소켓 여부에 따라 가격이 결정이 되는데, 보통 3 전투지시에 2소켓만 와도 5자리급 몇만원의 거래가 되고, 여기에 생명력 통이 40대가 붙었다. 그래서 전투지시가 3이다. 그럼 수십만원, 100만원대 넘어갑니다. 근데 저는 전투지시가 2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전투지시가 빠지고 생명력 통이 높은 거기 때문에 3.5 또는 4 전투지시급이라고 해가지고 보통 6자리 초중반 사이 거래가 됩니다. 이것도 예, 수십만원 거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뽑으려고 하는데, 여기서 오늘 랩당어리에 이 소켓이 나오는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졌다.
오, 섬뜩한 게 한 개 나왔고, 이렇게 스킬이 안 붙을 수도 있습니다. 랜덤이어가지고. 예, 스킬 역시 없고요. 바바 스킬이 있어야 됩니다. 없고, 없고. 명중률 보너스가 두 개죠. 퍼센테이지로 올라가는 것도 유업이에요. 여기는, 이건 좀 아깝네요. 랩당을에 다 붙었는데. 자, 또 갑니다. 야마니 스킬. 아, 랩당어리가 여기 붙어야 되는데. 야마니 스킬 랩당어리 또 없고, 야만 1스킬이 전투 지시 1 랩당어리가 없고요. 이건 아예 없고요. 이것도 없고.
Yes, I can't carry anymore.
자, 이것도 없고. 전투 2스킬, 숙련 2스킬, 방상 2. 자, Ethereal. Ethereal은 내구도 회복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것보다 Ethereal이 가격이 훨씬 더 비싸요. 왜냐? 승률이 높거든요. 극디펜스. 그럼 만약에 극디펜스에서 우주급이 나온다. 지금 아직 우주급이 안 나왔는데 그런 것들은 지금 5천만 원 이상, 심지어 1억 이상도 구매하겠다는 대기자들이 있습니다. 자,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아무것도 없네요. <laughs> 자, 두 개 더. 야마노스 1스킬. 자, 마지막. 아, 없네요. 자, 내구도 회복까지 잘 왔는데. 자, 그럼 제가 수천만 원 호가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수천만 원 하는 거 보여드립니다.
Hello.
자, 여기 있네. 자, 이게 제 바바가 끼고 있는 극디펜스 엔드급이거든요. 요 정도 나오면은 수천만 원 호가를 합니다. 자, 야마니 스킬의 명중률 보너스, 그리고 3 전투 지시, 3 철갑 피부, 3 외침. 극피 플러스 극디펜스까지 하는데 방상 200이에요. 게다가 Ethereal 내구도 회복까지 있죠. 요런 거는 부르는 게 값을 뛰어넘는 겁니다. 자, 중국 부호가 얼마 전에 얘기를 했습니다. 요런 거 구해오시는 분 내가 수억이라도 사겠다. 예, 그렇게 공지를 했습니다. 중국 사이트에. 그래서 세계 각지에서 이런 걸 구하려고 하는데 절대 안 나오죠. 예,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이런 거는 제작이 아니면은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최근에 제가 2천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다는 게 요거의 반토막이에요. 뭐냐면은 야마니 스킬의 명중률 보너스 3 전투 지시에 한 190대 방상 Ethereal 내구도 회복.
사랑한다.
예, 근데 생각보다 옵션이 대단한 건 아니죠. 근데 바바 뚜껑이 이렇게 비싼 게 매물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득템하시면은 반드시 문의주세요.
사랑한다. 와 좋네.
오, 야, 삼속해. 수루, 솔로. 이건 수루 솔로. 이건 기억한다. 수루, 솔, 로. 어?